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중년 여자가 남자에게 반했을 때 보이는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여자가 남자보다 조금 더 소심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상황이 조금 바뀌는 경우가 많답니다. 중년이 넘어가면 주도권이 여자 쪽으로 넘어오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죠. 특히 눈빛 교환이나 스킨십 같은 은밀한 신호들은 남자들이 알아차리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 이런 신호들을 어떻게 알아차리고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함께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알아차려야 할 신호는 바로 눈빛입니다. 눈이 자주 마주친다면 그건 좋은 신호일 가능성이 높아요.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잘 쳐다보지 않으니까요. 출근길에 자주 지나는 가로수는 잘 기억하지 못해도 새로운 커피숍이나 음식점은 귀신같이 알아차리는 것처럼요. 직장이나 동호회에서 자주 눈이 마주치는 여성이 있다면 그 여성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여성분이 자주 눈을 마주치는데 헷갈린다면 하루는 의식적으로 그녀의 눈을 피해보세요. 그녀가 불안해하거나 의식적으로 당신을 찾고 있는 것이 느껴진다면 그건 명백한 신호입니다. 용기를 내어 말을 먼저 걸어보세요. 그녀도 당신을 알고 있고 자주 눈이 마주쳤기 때문에 대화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거예요. 여자가 남자에게 술을 마시자고 한다면 그것도 신호일 수 있어요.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에게 술을 마시자고 하지 않습니다. 술은 야심한 밤에 마시기 좋은 시간대라서 같이 마신다는 건 어느 정도 마음을 열었다는 뜻이에요. 특히 집에서 술을 마시자고 하면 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자가 거울처럼 당신의 행동을 따라하는 미러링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여자가 대화 중에 자꾸 내 행동을 따라하거나 말투를 따라한다면 그건 관심의 표시일 가능성이 큽니다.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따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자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관찰해 보세요. 여성의 말 속에는 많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 남편이나 전 남자친구에 대한 험담을 한다면 그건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자들이 불만을 털어놓으면서 상대에게 유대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 당신에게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세요. 여자가 당신에게 관심이 있을 때는 작은 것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별것도 아닌 일에 크게 웃거나 대단하다고 칭찬하는 경우가 많아요. 당신이 한 작은 행동에도 큰 반응을 보인다면 그 여자는 당신에게 관심이 있는 겁니다.
여자가 당신에게 스킨십을 시도한다면 그건 명백한 신호입니다. 여자는 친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절대 스킨십을 하지 않아요. 가벼운 손터치나 머리를 쓰다듬는 것 같은 작은 스킨십이라도 놓치지 말고 주의 깊게 보세요. 특히 테이블 아래로 발을 건드리거나 하는 행동은 더 은밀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자가 부끄러워하거나 수줍어하는 모습도 신호일 수 있어요. 원래 수줍어하지 않는 여자가 당신 앞에서만 부끄러워한다면 그건 당신에게 마음이 있다는 표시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자의 작은 단어 하나, 행동 하나에도 큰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잘 살펴보세요. 그녀가 보내는 신호를 잘 알아차려서 멋진 관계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여자들의 행동을 조금 더 잘 이해하고 그녀들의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